오늘은 가지 반찬 해보겠습니다. 가지 3개가 한 묶음으로 돼서 그렇게 봉지에 이어갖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지는 가끔씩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눈에도 좋고 원래 이 색깔 자체가 이런 색깔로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가끔씩 해먹는 게 좋아요. 근데 가지는 매일 오랫동안 김이 나면은 안 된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 한 컵을 붓고 가지를 깨끗이 씻어서 근거리를 놓고 먹기 좋게 그저 약간 토실하게 썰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근거리 놓고 그 위에다가 한 1분 정도 김이 난다 싶으면 바로 식혀야 됩니다. 이거는 뭐 가지는 생거무도 되니까 그렇게 많이 익지 않아도 됩니다. 서릴 때도 이렇게 앞뒤 꼭지 이렇게 잘라버리고 가운데 이렇게 해서 자기 동그랗게 썰어도 돼요. 동글동글하게 썰어도 되고 자기 썰고 싶은 대로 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거리 놓고 이래 솥에 한 솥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 쪄놓으면 얼마 되지 않아요. 세 개라 해도 아주 뭐 어른들 뭐 많이 잘 잡수는 분들은 뭐 한 두 숟가락 떠보면 없어요. 마늘 6개 꽁꽁 찍어서 넣고 쪽파 3개를, 요즘은 쪽파가 또 그게 또 머리가 그 약간 굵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좀 살 때 머리가 좀 약간 보드랍는 걸로 한 팩을 사면은 그래도 여러 번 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쪽파 그 머리를 약간 이렇게 쪽을 내서 약간 반토막을 내고 그래서 총총 썰입니다. 이 김이 났다 싶으면 김 나는 거 잘 봐야 됩니다. 너무 오래 나면 죽탕 돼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자마자 꺼내야 됩니다. 그래서 식혀놓고 양념에는 쪽파 3개를 썰어 넣고 마늘 6개를 이제 찍어가 이어놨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간장 2숟가락, 간장 2숟가락, 그리고 또 깨소금 1숟가락, 그리고 참기름 1숟가락, 참기름 1숟가락, 그리고 맛소금 반 숟가락, 고춧가루 1숟가락.
이렇게 해서 살살 버물러서 거기 가지가 다 식었다 싶으면은 일회용 봉다리에다가 담아서 가지는 살살 무쳐야 됩니다. 팍팍 무치다가는 죽삽이 되니까. 예, 그 익기도 익는 것도 김 나자마자 빨리 내야 되고 빨리 불을 꺼야 되고 오래 놔두면 너무 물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제 봉다리 여지 그지요. 여서 그 양념을 여서 바로 이렇게 살살 그냥 애기 다루듯이 살살 젖어 갖고 그대로 뭐 먹을 때 접시에 담아도 되고 그 봉다리 그대로 해놔가 놔놨다가 뭐 가족들이 오든가 누가 밥 먹을 때 바로 접시에 담아가 먹어도 이 세 개 해도 한 끼에 다 먹습니다. 혼자서도. 이렇게 하면 약간 삼삼해서 살살 젓습니다. 이거는 많이 젖어 보면은 이게 물컹하기 때문에 이 가지가 원래 보드랍습니다. 요즘은 하우스에서 나오고 해서 억센 거는 요즘은 또 너무 다들 보드랍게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지나물 오늘 한 접시 해봤습니다.